좌우를 넘나드는 정치력을 발휘해서 대한민국의 정치 역사를 온몸으로 경험하신 김경재 총재님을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금 영락교회 박 목사님 설교 근사하시죠? 박 목사님이 이 나라를 위해서 여러 가지 우리의 영혼도 구해하지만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셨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시죠? 박 목사님 같은 분을 이 자리에 모셔온 그 힘은 전광훈 목사에게 있습니다. 저는 지난 몇 년 동안에 광화문에 출입을 금했습니다마는 그 몇 년 동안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오늘 이만큼 많은 사람들을 꾸준히 끌어오는 하나님의 영광이 상당히 많이 전광훈 목사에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제 이 한마디로 전광훈 목사에게 빚 갚았습니다. 저는 1960년에 대학 1학년이었습니다. 저 경무대 앞에서 데모한 사람입니다. 그때 이후에 곤봉에 멍들고 최루탄에 눈물 짓고 투옥당하고 학도당하면서 꾸준히 이 나라 학생운동을 위해서 많이 끌려다녔고 중앙정보부에 가서 수없이 가서 터졌고 외국에 가서 16년 동안 망명을 하면서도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을 해가지고 간신히 윤 대통령을 가지고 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만들려고 했더니 이렇게 파리들이 많이 돌아가지고 탄핵이니 뭐니 난리 법석을 하는데 도저히 가만둘 수가 없어서 이제 나왔습니다. 지금 탄핵을 결정하는 헌법재판관이 8명이 있습니다. 이 양반들이 정식, 김형두, 조한창, 김보경, 그리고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정정혜 이 8명인데 이 양반들이 3, 4일 전에 감사원장하고 검사들 3명의 탄핵을 따지면서 오물쭈물 하더니 8인이 전원이 만장일치로 기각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우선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저는 제 예상이 조금 틀린 게 3명은 기각을 하고 감사원장은 이건 탄핵감이 되지도 않는 거야. 성립이 안 돼. 그래서 이건 각하를 시켜야 하는 거야. 그래서 한 사람 각하, 세 사람 기각을 하려고 했는데 이 양반들이 김경재를 엿먹이기 위해서 전부 다 기각을 시켰어. 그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이제 이 8명의 대한민국 헌법 재판관이 역사의 고비에서 그들의 양심과 가문의 체면과 이름을 걸고 대한민국 역사에서 훌륭한 선택을 해주리라고 여러분 믿는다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그런데 어제 저녁에도 쟤를 몇십 년 동안 알던 어떤 사람이 전화가 와가지고, 야, 김 의원, 네 세상 돌아가는 거 모른다. 그래서 어떻게 모르냐. 야, 8인 전체로서 인용이요. 너 세상 반드시 보라. 야, 아저씨 말 조심해 임마. 그러니까 싸움을 제가 한참 했어요. 근데 넌 어떻게 해서 그렇게 세상이 바꿔졌냐? 그러니까 아, 이만저만 저만 한다. 그래서 공작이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중에 이진숙 방송위원장을 탄핵할 때 4대4로 불발되지 않았습니까? 그 4명의 반대를 했던 사람들까지도 이 사람들이 음향으로 공격을 많이 해요. 니는 인간적으로 문제가 있다. 니는 신용에 문제가 있다. 니는 학력에 의미가 있다. 니는 무슨 뭐 논문에 문제가 있다. 아니면 돈을 때린다. 별의별 소리를 다 하는데 이 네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의 응원의 박수를 때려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8인 전체 전원 일치로 각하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몇 년 전까지 윤석열이가 아웅다웅 다툰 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도 개인적으로 만나서 각하라는 말을 해본 적이 없어. 그래서 이 각하라는 말은 대통령이 아이 각하 오랜만입니다. 이런 각하도 되고 이번 탄핵도 각하시켜야 한다. 이런 입장에서 윤석열 각하를 짬뽕으로 부를 테니까 제가 윤석열 한번 여러분이 각하 하고 붙여주세요. 윤석열! 각하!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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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나 세상에 돌아오지 않아서 나머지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정정혜 재판관이 그들 나름의 이용 때문에 할 수 없이 탄핵을 인용하는 입장으로 간다면 잘 먹고 잘 살아라 그러십시오. 그건 빼두고 나머지 정형식, 김형두, 조한창, 김복형 우리들의 동지들이 꼭꼭 뭉치면 이 탄핵은 기각됩니다. 이것은 최하의 방법이야. 그러나 오늘 저녁이라도 8인의 재판관들이 마음을 정해서 8인 전체 윤석열 각하에게 탄핵 각하를 선물한다면은 윤 대통령 나오시자마자 이 나라의 새로운 공화국 제7공화국을 만들기 위해서 깃발을 들 겁니다.
여러분 까놓고 얘기해서요. 이렇게 시비가 많이 걸리는 것은 지난 24년 올해 24년 국회의원 선거에서 55명의 더불어민주당 가짜 국회의원이 당선됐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이 모든 것은 부정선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것이 뽀록이 터질까 봐서 이재명이 앞잡이 돌격대가 되고 탄핵을 29번이나 때리고 별짓을 다해. 지금도 저 딴 데서 이런저런 소리 안 자고 윤석열 탄핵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53명의 명단에 걸어있는 범죄자들이라는 걸 여러분 아십니까? 그러나 대통령께서는 일단 나오시면 그 사람들의 죄를 다 따지자면 세워라 내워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것을 전부 묻혀서 국민 통합의 입장으로 가기 위해서 국회를 해산하고 새로운 헌법을 만들어서 제7공화국으로 선언하겠다는 그런 뜻을 가지는데 여러분 동의하시죠? 좋습니다. 우리 과거의 잘잘못을 일단 덮고 새로운 국민으로 태어나서 제7공화국의 깃발 아래서 새로운 자유민주주의 공화국으로서 세계에 빛나는 조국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오셨죠? 여러분 축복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자손들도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 만세!
만세!
윤석열 만세! 한 번 더, 한 번만 더 윤석열 만세!
만세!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대단히 고맙습니다.